안녕하세요. 다도움 공인중개사 이경환 부장입니다. 오늘은 전세보증금 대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세보증금 대출 전국 팔십 퍼센트 가능하고요. 투기 과열 조정지역 가능합니다. 심지어 다주택자여도 가능합니다. 오늘 전세보증금 대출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세보증금 대출은 어떤 대출인가요?
전세보증금 대출은 내가 전세로 들어가려고 하는 집에 보증금을 대출을 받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내가 현재 살고 있는 집에 보증금을 갖고 보증금을 담보로 받는 대출입니다.
다주택자여도 가능한 건가요?
네, 맞습니다. 다주택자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어느 지역이든 상관없이 진행이 가능한가요?
네, 어느 지역이든 투기, 과열, 조정지역이든 충분히 가능하고 당연히 기타 지역은 가능합니다.
그럼 금리는 어떻게 되나요?
네, 전세보증금 대출 금리는 연금리 사 점 이에서 사 점 오 퍼센트, 역시 신용등급 차등 적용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신용이 좋다면 더 좋은 금리로 우대를 받을 수 있겠죠.
전세 계약 기간은 얼마나 남아 있어야 되나요?
네, 전세계약은 일 년 이상 개월수가 남아 있어야 합니다. 현재 예를 들어 일 년 미만이라면 다시 전세계약을 하신 이후에 쌍방계약도 가능하기 때문에 주인과 함께 계약기간 연장하셔서 전세보증금 대출을 신청하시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쌍방계약은 뭔가요?
네, 쌍방계약은 공인중개사, 부동산 중개인을 대리인으로 끼지 않고 임대인과 임차인이 서로 계약을 하는, 말 그대로 편하게 이야기하면 집주인과 세입자가 둘만의 거래, 쌍방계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전세권 설정과 확정일자는 다른 건가요?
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헷갈려 하시는데요. 확정일자는 동사무소에 가서 본인이 이사한 날짜에 맞춰서 확정일자를 받는 걸, 어, 우리가 알고 있는 확정일자라고 하고요. 전세권 설정은 등기소에 가서 등기부에 등재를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법무사 분께서 이건 수고해 주셔야 되는데, 어, 전세권 설정이 되어 있어야만 전세 대출이 가능합니다.